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인삼농장입니다. 오늘은 그 인삼밭 해가림 시설을 지금 다 설치는 못했고 지주목은 다 박아 놓고 그다음에 그 연못까지 걸어 놓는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그래서 옆에 보통 마구리 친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현재 마구리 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베트남 친구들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한번 작업하는 걸 한번 보시죠. 저렇게 보면 타카를 이용해서 1022라는 타카를 이용해서 약간 호치케스 같이 생겼습니다. 그런 타카를 이용해서 그 옆에 지주목에다가 박는 거죠. 저렇게 마구리를 쳐주는 이유가 그러니까 해가림도 그렇고 이게 완전히 통짜로 막아버리면 좋은데 이게 사람이 지나다닐 통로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에만 마구리를 쳐주고 이렇게 마구리를 쳤을 때 효과는 눈, 비도 막아주겠지만 가장 중요한 햇볕, 인삼은 반음지식물이기 때문에 햇볕을 차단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옆에서 들어오는 햇볕이랑 또 이게 순이 올라왔을 때 인삼 1년근 새싹, 2, 3년, 4, 5년근도 똑같지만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 그 지제부라고 해서 줄기 부분이 흔들리면서 거기 상처가 생기면 그 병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서 저렇게 마구리를 옆에 다 대주고 있습니다. 원래는 가장 튼튼한 거는 끈으로 묶어주면 가장 좋은데 그게 인건비도 그렇고 작업 속도가 굉장히 더디기 때문에 끈으로 하면 인건비가 지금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저렇게 1022라는 그 타카를 이용해서 지금 다 작업을 해주고 있고 이 밭은 지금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. 오늘 계속 비가 와가지고 한 오후 3시부터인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계속 비가 와서 조금 작업하기가 힘든데 그래도 이 밭만 딱 마무리하고 퇴근하려고 지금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. 이 밭이 한 1000평 정도 되는데 이렇게 보면 좀 작아 보여도 그래도 1000평이면 좀 그래도 크다고 와서 보시면 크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이렇게 비가 오고 있는데도 우비를 입고 계속 작업을 하고 이제 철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베트남 친구가 지금 철수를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그 타카에 쓰는 저 줄을 감고 있습니다. 제 발에도 걸렸네요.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그리고 비도 원래는 조금씩밖에 안 왔는데 올 들어가지고 그래도 가장 많이 오는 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바람 많이 분다.
근데 지금 비가 꼭 필요한 시기이긴 해요. 인삼 씨앗이 보통 수분이 충분해야 발아가 잘 되는데 조금 봄에 비도 안 오고 가물어서 씨앗이 잘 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번 비로 인해서 수분이 충분히 공급이 되면 그래도 발아가 잘 될 것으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.
공격! 공격!
지금 이 비를 마치고 나서 이제 해가림을 다 씌워줄 예정이고 옆에 마구리는 이제 다 쳤으니까 내일이나 모레 이제 비가 그치고 난 후에 인삼밭 해가림을 다 씌워줄 예정입니다. 지금 그래서 철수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저기 끝까지 끌고 갔던 거라서 줄이 굉장히 기네요. 이제 이거 다 감으면 철수하려고 합니다.